저도 놀랬어요.
방송 어디서 해? 아프리카?
아니요, 지금 유튜브요. 영상 올릴 거예요, 지금 바로. <laughs>
스트리밍 하고 있는 거야?
네? 지금, 지금 녹화 중이에요, 지금은.
아, 형. 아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하이요.
안녕하세요.
라인을 들어야 되나? 고릴라? 이거 메르시 쓸, 나 메르시 쓸 땐 나 웬만한 고릴라 안 들어요, 근데. 진짜 레알로.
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상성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. 예, 그러니까 원
행동할 시간이다.
메르시.
안돼, 씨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.
루메 해주세요, 루메.
하나 말고.
반갑다.
얘들아, H 눌러봐.
안녕. 거기 안녕.
안녕.
아민
지금 삼 일인데?
안, 안 한다며.
아니야.
오,
안 할 거야.
삼, 이, 일.
솔저 못해도 양해 좀 해주세요.
한조.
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.
저기도 세기 말이다. 야, 한조 던진다! <laughs>
오케이, 나이스.
아, 미치겠다. 진짜. 아, 이런 게임 재미없다, 뭔데. 진짜.
정크랫 조심, 입구.
케어 좀 해주세요. 디바 파티 해주고 올라갈게요.
전방에 포탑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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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공 하나 잡았고.
뒤에, 뒤에 나 물렸어, 형들.
토르짤, 토르짤.
오케이, 나이스.
형들 나 뒤에 물렸어.
홍승.
세기말 이 탄이다, 세기말.
뒤에 둔피 필! 레알 필!
야, 야, 한조, 한조. <laughs>
싸우고 도망가.
일 분 지났잖아.
일본 아직 안 지났어요, 아직.
왜 쫄서 죽었어, 안 돼. 뒤에 둔피 있다고.
운 좋다. 홍승이네.
와, <laughs> 진짜 레알 팀운이다.
던져놓지랑 다를 게 뭐야. 야, 저쪽 위도 있는 것 같은데?
뒤에, 뒤에 둠피.
한조, 한조. 이 층에 한조, 이 층에 한조. 어이씨, 메이, 나 죽어!
정격살. 대단하다, 대단해. 쟤들도. 한조 어딨어? 잘 가고. 아, 아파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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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아파요.
이거, 거기, 거기, 딱 거기. 아, 나 물려.
얘들아.
토르가 나 괴롭혀.
야, 메이 자가방벽 빨리. 메이 방벽 없어, 메이 방벽 없어.
아, 이 쌍, 진짜, 나 자꾸 일 대일이야, 애들이랑.
명 동시 처치.
아,
네.
경유지에
한조 어딨어?
오른쪽 입구. 솔저 에임 너무 구리다.
아, 대단하다, 쟤들.
뒤에 뭐, 뒤에 한조 있어.
<laughs> 세기말.
아, 뭐 나만 죽여. 안 해.
어딨어?
좋아, 좋아.
요와, 요와, 이 새끼, 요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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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와.
아, 이거 둔피, 쌍.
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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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.
아! 아! 아 진짜 힐하는데 집중을 못하겠어.
빨리 밀어야 돼요 이거.
야, 빨리 밀어요. 우리도 관심 안 해. 이제.
뒤에 한조 위에 자고 한조 이 층에 자는데 저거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위에 포탑 좀. 위에 포탑 포탑.
장전.
두명 동시 처치.
수고링.
일 종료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이거 토슈카님이 토르 그건데, 토르 most인데.
하실래요?
오리사 가자.
여러분의 안전을
이거 아직 그거 안 됐죠? 버프 안 됐죠? 오리사.
아, 다 지금 아예 패치 아예 적용 하나도 안 돼 있어.
그러면 이것보다는
오리사 타는 거 걸음걸이 되게 이상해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앞에 나와요.
도망가야지.
사, 삼, 이,
소리가 안 도망오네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무도 안 나와.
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, 계속 치료해 줄게.
심지어 저기도 두 명씩.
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경고, 저격수 발견.
메르시는 저기까지 갔어.
한조 피일인데?
위도우 날라가.
리퍼 리퍼 왼쪽 리퍼.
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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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있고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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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오막 설치할게요.
방금 있었던 전투 퍼포먼스 분석 중.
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리퍼 필.
방금 있었던 전투 퍼포먼스 분석
거점을 지켜요.
아 저거 쓰면 좀 재웠으면 좀 비비는데. 아직 적응이 안 되네.
적을 몰아내요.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.
어, 뒤에 정크랫. 작은 방에.
아, 이거 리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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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
공격받고 있어.
한조 이 층.
피님 거기 리퍼 있어. 피님 거기 리퍼 있어.
빨리 팀에 합류해야 합니다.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
젠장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
정크랫 딸피, 정크랫 딸피, 정크랫 딸피.
뒤에 정크랫, 정크랫 위도우 뒤에. 여기 위도우 딸피다. 여기 뒤에 잡자. 아무도 안 오니? 엄마야, 일로 와봐. 이 뒤에.
얼마 남지 않았어요.
진짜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상전.
아, 야! 나이스, 수고요.
경기 종료.
얼탱이가 없다, 얼탱이가 없어.
최종 점수 삼 대 영.
막장이네.
개막장이다, 진짜.
파국이다, 파국.
잠시만요, 잠시만요.